7월 19일 소년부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치며 찬양합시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요. 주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하나 되요. 서로 사랑하고 인내해요. 주께서 우리 마음을 인도하셔요. 우리는 형제 자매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요. 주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하나 돼요. 서로 사랑하고 인내해요. 주께서 우리 마음을 인도하셔요. 우리는 형제 자매요.
지금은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를 대표해서 소년부 부감님이신 최겸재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영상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아버지께 마음껏 찬양드리고 싶고 선생님들과 공부도 하고 싶고 친구들이 너무나도 보고 싶습니다. 언제까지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아버지께서 우리 선생님들과 친구들 가정가정이 강건하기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이 예배를 축복하여 주시고 기름 부으사 기쁘게 새 노래로 아버지께 찬양하며 지켜주심에 감사하며 아버지께만 영광 돌리는 예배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 6절로 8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성경을 찾아주세요. 오늘은 신현정 선생님께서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은혜로 여러분을 부르셨는데 여러분이 이렇게 빨리 다른 복음을 믿는다고 하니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실제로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이 여러분을 혼란스럽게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든지 하늘에서 온 천사든지 우리가 전한 복음이 아닌 다른 것을 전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아 마땅합니다.
One Way Jesus. 할렐루야, 소년부 친구들. 세상에는 비슷한 것이 참 많아요. 그런데 비슷하다고 해서 같지는 않아요. 예를 들어 시장에서 어떤 사람이 이익을 많이 남기려고 참기름에 약간의 식용유와 색소를 섞어서 참기름을 만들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보기엔 진짜 참기름과 똑같죠. 기름병도 그렇고 냄새도 고소해요. 그러나 여러분, 이 참기름은 진짜인가요? 가짜인가요? 그래요. 겉으로 보기엔 똑같아 보여도 진짜는 아니에요. 가짜면 어때요? 싸면 좋죠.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가짜는 가짜예요. 가짜가 진짜가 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요즘 보면 교회도 그런 교회가 있어요. 겉모습도 교회, 간판도 교회예요. 그런데 성경의 가르침과는 다른 것을 가르치는 곳이 있어요. 자기가 하나님이고 예수님이고 성령님이라고 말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제멋대로 해석해서 본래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진리와는 다른 것을 가르쳐요. 이런 교회나 사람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죠? 그래요. 이단이라고 불러요. 요즘 코로나19로 이슈화된 신천지 교회, 여러분 들어본 적 있죠? 교주인 이만희는 자신을 예수님이라고 말하면서 예수인 자신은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이 신천지야말로 이단이에요. 오늘 성경에도 보면 이와 비슷한 일이 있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 함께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오늘 바울 사도는 매우 놀라고 화나고 마음 아프고 괴로운 일이 있었어요. 그것은 갈라디아 교회에서 들려오는 소식 때문이었어요. 여러분, 갈라디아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바로 바울이 첫 번째 전도여행을 할 때 세운 교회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 사도 바울이 충격적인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 함께 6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은혜로 여러분을 부르셨는데 여러분이 이렇게 빨리 다른 복음을 믿는다고 하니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어떤 것 같나요? 매우 놀랐다고 말하고 있어요. 조금 다르게 번역되어 있는 개역개정 성경을 보면 이상하게 여긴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요. 사도 바울은 이상히 여겼고 놀랐고 화가 났어요. 왜일까요? 사도 바울이 1차 전도여행 때 복음을 전했던 갈라디아 교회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생겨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본문 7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실제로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이 여러분을 혼란스럽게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요. 그래서 바울은 다른 복음은 없다, 이렇게 강력하게 말해요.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고 분명하게 가르쳤는데 갈라디아 교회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구약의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을 수 있다고 가르쳤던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가르친 거예요. 이 말을 듣고 갈라디아 성도들 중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전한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떠나버렸어요. 그리고는 행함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다른 복음을 따라갔어요. 바울은 분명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그리고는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이렇게 가르쳤는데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와서는 착한 일을 많이 해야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성경을 많이 읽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고요. 기도를 열심히 해야 구원받을 수 있어요. 회개도 열심히 해야 구원받을 수 있어요. 성경에 나와 있는 율법을 행해야 구원받을 수 있다고요. 이렇게 가르친 거예요. 여러분, 어떤가요? 착해야, 봉사와 구제를 많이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나요? 아니면 성경을 많이 읽어야, 기도를 열심히 해야, 헌금을 많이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나요? 그것도 아니면 회개를 해야, 성경에 나와 있는 율법을 다 지키고 행해야 구원받을 수 있나요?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세요. 이와 같은 것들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이 그렇게 구원받아서 내 마음의 주인이 더 이상 내가 아니라 이제는 내 마음의 주인이 예수님인 자들이 예수님을 사랑해서 자연스럽게 행하게 되는 것들이에요. 다시 한번 질문할게요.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무엇이라고요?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사실. 오직 예수님을 믿는 것밖에는 다른 복음은 없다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이 너무도 빠르게 다른 복음을 믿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냥 있을 수 없었어요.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님을 믿는 길 밖에는 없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오늘도 편지를 썼어요. 구원과 관련된 너무 중요한 문제다 보니 다소 강한 어투로 성도들에게 편지를 썼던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갈라디아서예요. 오늘 본문 8절에서 보면 바울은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거라는 무서운 말을 남기고 있어요. 정말 그들이 저주를 받길 원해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아니에요. 우리의 구원과 관련된 복음에 관해서는 그 어떤 작은 거짓말도 용납할 수 없기에, 예수님 외에는 구원받을 수 있는 다른 길은 없기에 강하게 말한 거예요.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오늘 말씀을 맺으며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가능해요. 그러나 지금도 다른 복음이 있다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들을 유혹하는 많은 무리들이 있어요. 꼭 예수님이 아니어도 다른 방법으로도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하며 말이에요. 착한 일을 많이 하면 돼. 남을 많이 도와주면 돼. 성경을 많이 읽으면 돼. 기도를 많이 하면 돼. 헌금을 많이 하면 돼. 그러면서 말이에요. 이러한 것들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이러한 것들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이, 구원받아 자신의 주인이 예수님인 자들이 예수님을 사랑해서 자연스럽게 행하게 되는 것들이라는 말씀이에요. 오직 예수님 외에 그 어떤 다른 복음은 절대 없다는 사실, 우리 친구들 기억하면서 오직 예수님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진리를 마음 가운데 새김으로 어떠한 거짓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소년부 친구들이 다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때마다 말씀을 주셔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다른 복음은 없다는 사실을 명확히 알았습니다. 구원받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사실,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진리를 마음 가운데 새기고 어떠한 거짓된 유혹에도 평생 흔들리지 않는 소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